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단점, 그 다음에 장점에 이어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열 가지 질문에 대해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한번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죠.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가짜뉴스도 많이 돌기도 하는데요. 에이아이디티, 즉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나오면 서책형 교과서가 없어지느냐라고 하는데, 네, 절대 아닙니다. 가끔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등에서 제가 가끔 보게 되는데요. 네, 서책형은 그대로 존재합니다. 서책형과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서로 병행해 나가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책형 교과서가 갑자기 없어진다. 어, 이거는 가짜뉴스에 해당됩니다. 아마 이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원래, 원래 초기 계획은 교육부에서는 서책 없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로 그냥 패드로 돼 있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그대로 밀, 밀어붙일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의 전문가, 즉 선생님들의 의견은 전혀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였거든요. 그래서 서책형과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당분간은 같이 병행해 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 내년 같은 경우 삼, 사 학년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정보, 그 다음에 이제 장애인 학생들을 위한 국어 교과서는 전부 다 서책형 나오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서책형 교과서가 없어진다는 것은 가짜 뉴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이제 도입 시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 우리 학부모님들 정말 궁금해 하실 겁니다. 일단 내년에 이천이십오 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후에는 초등학교 삼, 사 학년 영어, 수학, 정보 교과가 들어오게 되고요. 장애 학생을 위한 삼, 사 학년 국어 교과서도 도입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 사 학년에 국어, 수학, 사회가 추가되고요. 오, 육 학년에 영어, 수학이 도입이 됩니다. 아, 물론 정보도 오, 육 학년 도입이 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국어, 수학, 사회, 영어, 정보 교과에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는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도입이 됩니다. 어, 그러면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바로 세 번째 질문이 되겠죠? 네, 에이아이디티, 즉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모든 과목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정보 교과 이 정도에 적용이 됩니다. 즉 적용되지 않은 교과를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음미체, 도덕, 실과에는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아마 중고등학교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지 않는 말이지만 뭐 흔히 잘 아시는 뭐 주지교과, 주요교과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그런 과목에는 모두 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도대체 왜 도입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교육부에서는 여러 가지 좋은 이유를 댑니다. 우리 학생들의 개별화 교육이 현장에서 쉽지 않은데 그런 개별화 교육을 할 수가 있고, 또 학부모님들은 이제 우리 학, 우리 자녀들의 뭐 학습 코칭을 좀 할 수가 있고, 뭐 선생님의 입장에서도 좋고, 학생들은 자신의 수준과 흥미에 맞는 또 컨텐츠를 가지고 공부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이유 때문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장점에 대해서 그 설명한 영상 여기 보이실 텐데, 이제 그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진짜 학생들한테 어떤 수준별 맞춤형 수업만 할 수 있더라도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도입될 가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실질적으로 또 다른 이유가 있기는 하죠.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아닙니다. 어, 많은 분들한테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교육부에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라는 말을 붙였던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아닌 에이아이 교육 플랫폼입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그런 식으로 저는 발전해 나갈 거라고 보는데요. 과거에 서책형 교과서는 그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라는 건 거의 불가능했고, 학생들한테 또 맞춤형 수업을 설계하는 것 자체도 불가능했거든요. 하지만 디지털 시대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가 옴으로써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란 이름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게 더 발전된다면 에이아이 교육 플랫폼으로 저는 진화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하나의 교육 산업으로 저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육 산업이라고 하니까 어떤 돈이 관련되니까 또 좋지 않은 생각을 하실 수도 충분히 있는데, 저는 이게 앞으로 향후 발전되면 충분히 수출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목적, 어, 그것도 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개발의 하나의 목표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이런 교육 산업을 하나를 발전시켜서 국가 어떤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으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사실 이게 허황된 얘기처럼 보이지만, 어, 이게 잘만 정착이 되고 발전이 된다면 세계 여러 나라에 우리 K교육을 수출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발판이 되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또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도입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한 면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개인정보 보호 어떻게 할 거냐, 데이터가 어떻게 처리될 것이냐, 사기업으로 우리 자녀들의 정보가 넘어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데, 어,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서버는 분명히 분리가 될 겁니다. 즉 학생들의 개인정보, 개인 어떤 학습 데이터라든지 평가 데이터 같은 경우는요, 네, 서버를 따로 분리시켜서 그 서버를 관리하는 업체는 따로 있을 겁니다. 국가 단위에서 관리를 하게 될 것이고요. 네, 그렇게 된다면, 어, 사기업에서 특히 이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한 그 업체에서는 학생의 개인정보에는 절대로 접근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어, 그 개발 업체에서는 그 프로그램, 앱, 데이터, 그러니까 그 컨텐츠죠, 컨텐츠. 그 컨텐츠를 업데이트하는, 예, 그런 권한만 주어지기 때문에, 어, 사기업으로 우리 자녀들의 정보가 넘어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거 하나는 좀 이제 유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나이스가 초반에, 나이스는 다 아시죠? 이 나이스가 초반에 도입됐을 때 그때도 뭐 해킹의 문제 아니면 개인정보 유출의 문제가 있었는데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죠. 나이스는 접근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인증서가 있어야 되고 또 비번이 있어야 되고, 또 교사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나이스를 접속하기 위해선 따로 절차를 밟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령 학교가 아닌 가정이나 외부에서 접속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불가능하진 않지만. 어, 그런데 아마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예, 그러한 면이 많이 오히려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오히려 진입장벽, 접근성을 어렵게 만들어 버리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도입한 이유가 무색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접근성이 쉬워지는 만큼 해킹이 아니라 제 생각에 데이터 유출의 그 우려는 좀 있어요. 그게 어떤 우려, 우려냐 하면 우리 학생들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학생들이 관리를 잘 안 하게 됐을 때 이제 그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유출될 예, 우려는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되기 전 그리고 도입이 되더라도 꾸준히 지속적으로 안내되고 교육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무료이냐 유료이냐. 음, 많은 분들이 사실 지금 현재 서책형 교과서도 무료라고 생각하시는데, 네, 무료가 당연히 아니겠죠. 네, 국가에서 지원을 해서 당연히 지금도 서책도 구입을 하는 겁니다. 네, 그게 뭐 어디서 뚝 떨어지는 건 아니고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구독제입니다. 구독제. 오티티 서비스 같은 경우도 요즘 구독료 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도 매달 또는 매년 이렇게 돈을 내서 구독형으로 예, 운영이 될 겁니다. 어, 서책형 같은 경우 한 번 사면은 이제 일 년 정도를 쓰지만 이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예, 구독 형태로 예, 돈을 지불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예, 유료입니다. 절대로 무료가 아니에요. 다만 이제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한테 그 비용을 전가하진 않을 겁니다. 네. 이 부분은 사실 저도 굉장히 아쉬워요. 뭐냐면 너무 빨리 사실은 도입이 되는 것 같죠. 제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단점이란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어, 사실은 좀 너무 빨리 진행되는 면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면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게 뭐 보수 진보 정권이든 그 정당을 떠나가지고 이러한 사업 같은 경우는 그 정권 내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곤란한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게 굉장히 큰일이거든요, 생각보다. 교육과정이 개편되면서 이제 교과서를 서책형에서 디지털 교과서를 시프트하는 지금 과정이란 말이에요. 이 과정에서는, 어, 그 일정 기간 내에 이 사업을 마무리 짓지 않으면은, 어, 정권이 바뀐다든지 정부가 이렇게 바뀌었을 때 그 사업을 지속해 나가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상 그 사업이 제대로 만약에, 어, 마무리가 안 된 상태에서 또 이렇게 뭔가 바뀌게 된다면 굉장히 난감한 부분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차라리 안이함만 못하는 예, 그러한 과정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진행되는 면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쉬운 부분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거는 맞아요. 확실히 빨리 진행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저는 네, 솔직히 걱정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자, 디지털 과잉이다. 어, 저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전 솔직히 만약에 부모님들이 디지털 과잉에 걱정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어, 식당이나 어, 이런 곳에서 우리 아이들한테 휴대폰이나 패드를 주지 마시고 음, 좀 힘들겠지만 같이 이야기하면서 식사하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또 이제 어떤 카페나 이런 데 가서 좀 이야기하기 위해서 뭐 패드나 휴대폰 주는 것보다 차라리 우리 아이들하고 이야기하는 건 좀 어떠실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저도 그거 잘 못했습니다. 어, 제 자식 클 때까지도 사실 그게 안 됐고요. 어, 지금도 대학생이 된 우리 아들, 내일 모레면 군대 가는 우리 아들한테도 아직까지도 밥 먹다 보면 휴대폰 보는 거 제가 뭐라고는 못하거든요. 자, 무슨 말씀이냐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때문에 디지털 과잉이 되지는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불행히도 어, 좋은 컨텐츠가 가득합니다. 즉 교과서 내용을 그대로 옮겨왔고 또 그보다 더 많은 컨텐츠, 좋은 컨텐츠들을 많이 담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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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들은 좋은 곳에 잘 중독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때문에 디지털 과잉이 된다는 것은 좀 심한 우려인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아마 그 교과서를 하게 되면 수업 시간에는 흥미와 관심과 어떤 그런 재미를 느끼겠지만 어, 과연 우리 아이들이 디지털 교과서에 중독이 돼가지고 진- 교과서를 뭐 집에서도 보고 화장실에서도 보고 막 이렇게 계속 들고 다니면서 볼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디지털 과잉으로 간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솔직히 조금 갸우뚱입니다. 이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보다 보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큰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가 에이아이 튜터, 에이아이 보조교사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대시보드입니다. 어, 이제 아홉 번째 질문이 바로 에이아이 튜터나 에이아이 보조교사가 뭐냐는 질문인데, 이제 이게 바로 나올 거거든요. 이제 내년부터 나오면 이제 에이아이 튜터, 에이아이 보조교사란 말이 많이 나올 겁니다. 에이아이 튜터는요, 쉽게 말하면 학생을 위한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챗봇? 그러니까 챗봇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학- 학생들이 수업할 때 어려움을 느끼면은 예, 도와주는 그런 역할. 음, 그러니까 약간 선생님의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겠죠. 튜터라는 말 자체가 그런 뜻이니까, 개인 교사라는 뜻이니까 학생들을 위한 개인 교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보조교사는 학생들을 위한 게 아니라 교사를 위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분석해 준다든지 우리 학생의 현황을 파악해 준다든지 이런 걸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서 어, 해주는 거거든요. 에이아이 보조교사는 교사를 보조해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튜터, 에이아이 보조교사 이런 말이 앞으로 많이 나올 텐데요. 튜터는 주로 학생을 위한 것, 그 다음에 보조교사는 예, 선생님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이네요, 벌써. 자, 대시보드라는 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튜터나 에이아이 보조교사와 더불어 대시보드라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예요. 대시보드는 간단합니다. 매일매일 보세요. 운전하는 많은 분들은 거의 매일 보실 겁니다. 자동차에서 이렇게 운전할 때, 어, 자동차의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앞에 나와 있죠? 그러니 대시보드라고 합니다. 그것처럼 대시보드에는 학생, 학부모, 교사가 한눈에 그 현황, 학습 현황을 모두 파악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게 바로 대시보드입니다. 음, 아마 게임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은 그 게임의 대시보드 있거든요. 내 아이템이 얼마고 레벨이 얼마고 내가 어떤 업적을 했고 이런 것이 한눈에 보여지는 게 있어요. 예, 그런 걸 대시보드라고 합니다. 이제 교과서에 그런 게 들어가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학생이라면은 내가 무엇을 학습했고 무엇을 학습해야 되는지, 나의 약점이 뭐고 강점이 뭐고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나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나 에이아이 튜터의 어떠한 그런 피드백 같은 것들이 예, 들어있는 것, 그런 걸 대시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학부모용 대시보드는 자기 자녀의 그 학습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 내 자녀가 어떻게 되겠구나라고 해서 학습 코칭을 할 수 있게끔, 우리 아이에 대한 학습 코칭을 할 수 있게끔 정보를 제공할 거고요. 그 다음에 교사용 대시보드는 모든 학생들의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아, 우리 학급은 어떤 식으로 수업을 운영해 나가야 되겠다. 그리고 어떤 친구한테는 어떤 피드백, 어떤 자료가 필요하겠구나 라는 것을 제시하게 됩니다. 다만 중요한 건데요. 어, 내년에 나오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서는 학부모용 대시보드는 예, 없습니다. 아마 교육부에서 작년부터 계속 나왔을 때는 학부모용 대시보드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은 여러 가지 우려로 인해서 예, 다음 연도에 나오는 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서는 빠지게 됩니다. 어, 그 이유를 뭐 다시 상세히 지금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많진 않지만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특히 학부모용 대시보드에서는 음, 이거는 양날의 검일 수도 있거든요. 어, 제가 그 발표한 그 포럼에서 발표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학부모님들을 못 믿는다거나 뭐 학부모님들이 이런 나쁜 의도로 접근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럴 우려가 있는 것이 바로 학부모 대시보드거든요. 아마 이 포럼 영상만 잠깐 보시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아마 조만간 나중에는 뭐 내년은 아니겠지만 앞으로는 학부모용 대시보드도 들어가게 될 텐데, 네, 그럴 때 아무쪼록 현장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된 다음에 이제 그런 대시보드가 제공이 되고 또 그 정보가 학부모님들한테 좀 올바로 이렇게 전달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어쨌든지 간에 대시보드는 학생, 학부모, 교사에게 그 정보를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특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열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렸는데요. 아마 이 외에도 굉장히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잘 읽어보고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예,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